안녕하세요. 그림을 오늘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이 나무랑 이 그림이랑 이렇게 비슷하죠. 근데 이게 이 모양이랑 1대1은 아닙니다. 요거랑 같은 거는 저쪽 편에 있지 싶은데요. 이게 지금 바닥에 청소가 되어 있어 갖고 좀 이게 찍기가 좋겠다 싶어서 이 그림, 이 나무로 선택했습니다. 자, 한번 잘 한번 봐주십시오. 이게 미래에 이렇게 이제 키우고자 하는 모습입니다. 나무랑 어떻습니까? 좀 비슷합니까? 여기가 많이 굵어져야 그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. 자, 이제 일단 그림은 넣고요. 이 나무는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, 이 나무는 요게가 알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알이 하나가 더 있고 이렇게 둥글게 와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곡인데요. 여기 요 부분이 밋밋해서 제가 새로 하나를 다시 올라갑니다. 요 놈으로. 그래, 그게 요 가지인데요. 여기서 요래해서 뒤에 이렇게 S를 약간 더 줬습니다. S 약간 더 줘서 지금 이제 앞으로 당겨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, 지금 이 기존의 가지, 이 지금 저 주선을 받아 놓은 게 감상지는 제가 받을 땐 다 받았어요. 이거를 쓰든지 여기 지금 자라는 걸 이걸 쓰든지 여기 쓰고, 또 역지는 여기 이제 잘랐기 때문에 터져 나올 거거든요. 여기 터져 나오면 쓰고 되고, 감상지는 받았어요. 그런데 요런 데서 가지를 하나씩 더 받아 놨으면 좋았을 것을 희생지로 쓰다가 나중에 요런 데서는 살이 치면 되거든요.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건 뻗었긴 뻗었는데 이 가지를 제가 못 받아 갖고 짧게 받았어야 되는데 너무 길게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고 새로운 이렇게 가는 걸로 다시 이쪽 저쪽 한번 받아 보려고 합니다.
이거 또 옆면 한번 이렇게 드릴게요. 옆면이 이렇고, 또 막 이것도 저것도 싫다 그러면은 이 주선으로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준비해 놨죠. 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마음에 안 들면은 사리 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재배하는 나무의 사리는 빨리 썩죠. 왜냐하면 뭐 폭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사리로 쓰는 용도가 맞지는 않습니다. 근데 뭐 썩을 동안에 또 보는 거는 되니까. 자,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여기가 이제 지금은 이 주목이 하나 더 가죠. 주목이 하나 더 갑니다. 그러니까 올해 지나면은 여기 아마 주목이 꽉 찰 겁니다. 여기 맞죠? 꽉 찰 거예요. 여기는 될라 그러고. 보통 가지를 받는 것은 우리 감상지를 보면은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있습니다. 그게 아마 6.3이나 뭐 이래 되는데, 그 3.7 뭐 그 6.34에서 일지를 받고 그래 쭉 이렇게 올라가는데, 그 황금 비율이라고 우리 저 뭐 사람으로 말하면은 배꼽이부터 이제 감상지를 받아야 되거든요. 요 나무가 한 다 키우면 1m 70으로 봤을 적에 딱 배꼽까지 오죠. 여기가 한 6.5, 6.4, 6.3, 뭐 6에서부터 받아도 되고요. 그거 딱 받아 놓으면은 사람이 보기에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면서 아마 그렇게 생각되는 아마 감상지가 되지 않을까. 자, 원래 이 선이 한 1, 2점 굵어지면은 아마 또 볼만할 겁니다. 그때 또 가을에 한 늦가을쯤에 또 이 나무 한번 찍어 보기로 하고요. 뭐 중간중간 또 성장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지만, 오늘은 그림으로 미래에 이렇게 될 거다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